안녕하세요. 장대원사 해룡신당입니다. 자, 오늘은 2023년 계묘년 해운년을 봐드리겠습니다. 제가 보는 그 점사는 명리학이 아니고 구궁점이라고 합니다. 이 사주라는 게 생년월일 시를 정확히 알아야만이 사주를 볼 수 있고 그 해운년의 운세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남자 개띠, 개띠 남자 30세 갑술생입니다. 이제 30세가 되는 거죠. 오기 삼살방이라 해서 오기방에 내가 갇혀있는 해운년입니다. 그러니까 동서남북에 좀 갇혀있다. 좀 하는 일이 좀 더디다, 안 된다. 그런 해운년입니다. 그래서 동서사방이 좀 막혀있기 때문에 내가 애써서 너무 노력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천천히 갔으면 좋겠고, 특히 이제 건강에 치명적으로 내가 건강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정신건강 유념하시고, 그리고 금전이 좀 막혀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사업이나 투자 절대 크게 벌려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업의 확장, 이성과의 다툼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30세 같은 경우는 2024년에 금전운, 결혼운, 연애운 아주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30세 같은 경우는 31세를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42세 임술생이죠. 이제 2023년 42세 되는 거죠. 자, 임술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인방에 내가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 관인은 뭐냐면은 승진하는 거예요. 승진, 높이 되고 귀되고, 천인간 만인간을 다스리는 그런 좀 뭐라고 할까, 우두머리격인 그런 운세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승진, 신규 사업, 확장도 매우 좋으시고, 이직 문제에 있어서 좋은 방향으로, 좋은 쪽으로 이직할 수 있는 그 기운도 있습니다. 그리고 금전운도 상승하는 기운도 있고, 예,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과감하게 투자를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 화이팅 하세요. 자, 54세 경술생. 자, 54세 경술생은 올해는 경거망동해서는 안 돼요. 그리고 돈과 명예, 건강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손실이 큰 해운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54세 같은 경우에는 55세가 아주 매우 좋습니다. 2024년도에. 그래서 올해는 조심해야 될 부분이 이제 관재 구설, 가정에서 이제 불화, 배우자와 뭐 이혼 문제라든가 다툼 문제가 이게 심하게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전의 지출이 많을 것이고, 투자는 절대 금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54세 같은 경우에는 1, 2, 3월 달을 음력으로 1, 2, 3월 달만 잘 피해가면은 그나마 그래도 그냥 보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66세 무술생. 자, 66세 무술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괴강살이라고 그러는데 조금 우두머리격이고 좀 남자의 성향을 가진 사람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무술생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적거리를 하면서 살아갈 사주팔자, 그리고 이제 신가물이 많은 사주팔자다. 그래서 사업으로 대성하는 사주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무술생 같은 경우는 올해 5기 3살방, 5기 3살방에 내가 딱 갇혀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이제 투자나 아니면 이사 아니면은 신규 사업 같은 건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제 건강을 정말 잘 챙기셔야 돼요. 건강. 그래서 상체적으로 건강을 잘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감사합니다.